식물계에서 벌어진 완전 범죄라니 들어보셨어요? 오늘 바로 그 교묘한 속임수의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요, 속임수의 대가인 한 식물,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공범이 되어버린 어떤 곤충에 관한 아주 기묘한 생물학적 미스테리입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겉보기엔 아주 평범해 보이는 한 식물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그 안에는 정말 교활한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식물, 나카이 박주가리입니다. 도쿄대학교의 고 모치즈키 박사가 이 식물 주변에서 일어나는 아주 기묘한 현상을 발견하고는 그 비밀을 추적하기 시작했죠. 근데 정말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파리들이 꿀을 찾아온 게 아니었거든요. 이걸 본 모치즈키 박사는 직감한 거죠. 아, 이건 그냥 단순한 현상이 아니다. 이 뒤에는 훨씬 더 교활한 뭔가가 숨어 있다 하고요.
자, 그럼 이 미스터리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그러려면 먼저 사건의 핵심 용의자들, 아니, 등장인물부터 살펴봐야겠죠?
이게 그냥 단순하게 꽃이랑 꽃가루를 옮겨주는 곤충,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교묘한 계획의 한가운데에는 전혀 예상치 못한 제삼의 인물이 끼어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진짜 재밌어져요. 바로 이 파리의 동기가 밝혀지거든요. 이 파리는요, 꽃을 찾는 그런 초식 곤충이 아니라 남의 먹이를 훔치는 도둑 기생자였던 거죠. 이 파리가 뭘 제일 좋아하냐면요, 바로 거미한테 공격당하는 개미의 체액이에요. 그래서 이 도둑파리는 항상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거예요. 곤경에 처한 개미가 보내는 그 화학적인 비명이 있잖아요. 그걸 놓치지 않으려고요. 자, 그렇다면 이 꽃은 대체 어떻게 파리의 이런 특이한 식성을 이용했던 걸까요? 그렇다면 이 꽃의 비밀병기는 과연 뭐였을까요? 모치즈키 박사는 그 해답이 바로 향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꽃의 향기 성분을 분석해서 여러 곤충이 내는 냄새랑 비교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마침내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밝혀냅니다. 정말 믿기 힘든데요. 이 꽃이 내뿜는 향기가 거미한테 공격당하는 개미가 내보내는 경보신호, 그러니까 그 페로몬이랑 화학적으로 거의 똑같았던 거예요.
이건 정말 기가 막힌 화학적 위조예요. 식물이 뭐랄까 가짜 살려달라는 신호를 계속해서 방송하고 있었던 셈이죠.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 가짜 구조 신호를 이용해서 식물은 아주 영리한 한탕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긴 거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파리는 공짜밥을 기대하고 신나게 꽃으로 날아왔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개미는 없는 거예요. 당황한 파리가 먹이를 찾으려고 꽃 위를 막 헤매는 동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온몸에 꽃가루를 묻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엔 꽃의 번식을 위한 완벽한 도주 차량 역할을 해주고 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파리가 얻는 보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꿀 한 방울조차 없어요. 이거야말로 아무런 대가도 없이 노동력만 착취한 완벽한 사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이 기묘하고도 교활한 상호작용 하나가 과학계에서 왜 그렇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걸까요? 이 발견이 중요한 이유는 이게 바로 역사상 최초로 확인된 사례이기 때문이에요. 식물이 다른 곤충도 아니고 딱 집어서 개미 냄새를 흉내내서 꽃가루 받이에 성공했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첫 번째 사례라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발견인 겁니다. 결국 이 발견은 자연의 진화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교활하고 예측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셈이죠. 식물과 곤충의 관계가 항상 서로 돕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이렇게 치밀한 속임수가 오고 가는 전쟁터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의 자연은 우리가 아직 해독하지 못한 비밀스러운 신호와 정교한 계획들로 가득 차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발밑에서는 또 어떤 기막힌 완전 범죄가 계획되고 있을까요?